충치와 치주병을 예방하는 지름길은 모두가 알듯이 올바른 칫솔질이 아닐까요? 발상의 전환이 치아 건강을 바꾸다. 주식회사 힌트의 이브러시 칫솔을 소개합니다. 주식회사 힌트는 치아 건강은 올바른 칫솔질부터라는 접근법에서 출발해 치과 의사들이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양치질할 때의 자세, 손목 관절의 부담감, 치아 구조 때문에 칫솔이 잘 닿지 않는 부분 등을 충분히 고려해 칫솔모가 90도로 회전하여 올바른 양치질을 돕는 특허받은 기능성 칫솔을 개발한 것입니다. 양치질은 흔히 좌우 방향으로 이를 닦곤 하는데요. 하지만 좌우 양치질은 치아와 잇몸의 경계부 마모를 빠르게 일으키며 음식물 찌꺼기를 밖으로 빼내기가 어려워 음식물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올바른 양치법인 상하 양치질을 편리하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였고, 칫솔모를 일자형에서 T자형으로 바꾸는 작은 발상의 전환을 이루었습니다. 90도 회전되고 15도 올라간 칫솔모는 상하 양치질을 유도하고 일자형 칫솔의 단점이었던 좌우 양치질을 구조적으로 차단합니다. 이 브러쉬 칫솔로 상하 양치질을 하면 먼저 치아와 잇몸과의 경계 부분을 닦기에 탁월해져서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로 더 쉽게 들어가 치아 사이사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를 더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는 플라그를 없애는 데 효과적이며 치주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상하 양치질은 잇몸 마사지 효과를 더욱 간편하게 가능하게 해주고 팔꿈치와 손목 관절 부담을 줄여 어린아이, 노약자, 임산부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한데요. 손잡이의 버튼을 돌리면 일자형과 T자형 두 가지 형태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T자형 상하 양치질을 하되 T자형으로 닦기 불편한 어금니와 치아 안쪽은 일자형으로 회전시켜 닦는다면 효과적인 양치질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브러쉬 칫솔의 PBT 고탄력 양면 초미세모는 치주 포켓까지 목구치 도달해 잇몸의 자극을 덜어주며 플라그를 제거함과 동시에 일반 칫솔모보다 잇몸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앞니부터 어금니까지 꼼꼼하게 닦기에도 좋습니다. 우수한 복원력으로 칫솔의 교체 시기가 길어졌다는 점과 혀 클리너 대용으로 혀를 닦을 수 있다는 점도 이브러시 칫솔만의 장점입니다. 건강한 치아 관리 시작은 올바른 칫솔질. 이제 이브러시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